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 오늘은 천혜향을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천혜향으로 표기하고 있는데요. 천혜향이라고 발음하는 건 좀 그래서 저도 그냥 천혜향이라고 발음을 하고 있는데, 천혜향이라고 하면 아이 천혜향으로 들리기 쉬운데요. 표기할 때는 천혜향으로 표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일전에 귤 세 개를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봤는데요. 집에 있는 귤 이거를 하나를 재보니까 이게 하나가 팔십 그램 나오더라고요. 천혜향은 이백삼십 그램이 나가고 팔십 그램짜리 귤 세 개에 버금가는 이백삼십 그램짜리 천혜향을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귤 영상에서 보면 귤 세 개가 이백십 그램이었거든요. 그런데 혈당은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혈당이 십구 삼십 분에 백삼십팔 피크를 찍고 바로 가라앉았거든요. 천혜향 도전! 천혜향은 껍질이 얇아 가지고요. 한라봉하고 좀 다르게 향도 너무 좋고 진짜 좀 비싼 귤을 샀는데 뭐 한라봉이나 이런 걸 샀는데 껍질을 까고 나면 남는 게 없어. 그러면 이게 왠지 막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데 그 껍질 막 삶아 먹을 것도 아니고. 근데 천혜향은 적어도 껍질이 엄청 얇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맛과 향도 좋지만 껍질을 까면서 아깝다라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천혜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역시 귤 종류라서 신맛이 좀 있긴 한데 달기도 엄청 다네요. 귤보다 높을 것 같은데. 이름을 들으면 천혜향도 우리나라에서 만든 품종 같은데 검색을 해봤더니 일본에서 개량한 품종 같더라고요. 한라봉도 그렇고 천혜향도 그렇고. 근데 천혜향을 보고서는 어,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라봉은 충격이었어요. 한라봉은 왠지 우리나라에서 만든 품종이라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천혜향도 그렇고 한라봉도 이렇고 맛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제주 농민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그런 작물이니까요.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당은 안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확 드는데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달아. 그런데 혈당이 좋으면 대박인 건데요. 그럴 수가 있을까요? 아마 힘들지 않을까? 아유, 진짜 하나 더 먹고 싶은데. 하지만 어림탁도 없는 소리니까 하나만 먹고 말겠습니다.
이거 여름에 찍은 영상 아니고요. 이십일 년도 새해에 찍은 영상 맞는데요. 천혜향하고 깔맞춤을 하려다 보니까 오렌지색 옷이 없어서 부득이하게 반팔을 입었습니다. 여름에 찍은 영상이라고 혼란을 빚으실까봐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천혜향 먹어봤고요. 뭐 혈당이 좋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가끔가다 우리 단 과일이라고 그리고 찍었는데 막상 딱 먹으면 되게 쉬었던 것들 있잖아요. 이번 거 천혜향은 뭐 그런 거 없는데요. 다 잘 익은 것 같고, 이거는 진짜로 달디 단 천혜향을 갖고 왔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달아서 <laughs> 혈당이 좀 올라갈 것 같긴 한데요. 뭐 아무래도 삼십 분 정도면 피크 딱 치지 않을까요? 한 시간 반까지는 갈래나? 뭐 아무튼 보시죠. 잘 먹었습니다.